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대동이라는 종목입니다. 어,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자리까지 다 떨어졌어요. 그러면은 내가 기다렸던 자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. 내가 원했던 자리까지 왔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잡고 보는 거예요. 우리가 대동이라는 종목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이차전지 쪽으로 넘어가 있는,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약한 업황에 있는 종목이냐라고 했을 때 그렇진 않죠. 농기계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고 포스코랑 연동돼서 또 로봇으로 연동이 되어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거죠. 업황은. 만약에 시장에 의해서 밀려 내려갔다라고 하면 오히려 더 thank you예요. 왜냐면은 여기까지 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경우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비중이 적었는데 우리가 매매하려고 했던 이 끝자락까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원했던 비중을 채워놨다는 얘기죠. 물론 얘가 추가적으로 더 밀려 내려갈 수도 있기는 합니다. 우리가 여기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해갖고 반등이 나오길 원했는데 떨어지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 차 대응을 했죠. 그리고 반등 나올 때 여기서 대응을 했죠. 만 팔천 원, 만 구천 원 요 라인에서. 그리고 나서 내가 기다렸던 요 영역 구간까지 떨어진 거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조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얘가 떨어지고 나서 반등 나오고 눌림받고 돌파가 나오고 지금의 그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시장이 여기서 더 이렇게 떨어진다? 뭐 더 떨어질 수는 있겠죠. 그때는 우리 일단은 좀 기다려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얘가 여기를 이탈했으니까 빠르게 손절한다? 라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. 우리가 대동이라는 종목은 조금 더 끌고 가도 되고, 아직까지 예전에는 뭔가 굉장히 뭐 많은 얘기들이 나왔지만은 어 지금 당장에서는 뭔가 좀 조용해지고 있는, 그래서 조금 숨어 있는, 아니면은 그 노출 빈도가 조금 줄어져 있는 그런 재료가 하나 있죠. 뭐예요? 우크라이나 재건. 우크라이나가 밀이라든지 아니면은 거기에 곡창지대라고 불러지고 있는데 전쟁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악화되어 있는 부분이죠. 그러면은 전쟁이 끝난다라고 하면 그것들 다 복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뭐 건설이라든지 인프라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먹고 사는 일이 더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트랙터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필요할 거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우리나라가 티에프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재건에 전담된 팀이 우르르 간다라고 했을 때 대동이 빠질까 라고 했을 때는 절대 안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실질적인 성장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. 실적에 대한 성장. 그리고 그 기대감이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. 종전이 되기 전까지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동이라는 종목은 어 여기 내가 이렇게까지 기다렸는데 여기까지 떨어져서 결국은 떨어졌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다렸던 자리에 왔으니까 지금은 한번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내가 한번 좀 들어가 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그리고 나서 기다리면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천천히 보셔도 돼요. 얘가 한번 움직인다고 했을 때 이거 보시면 아시겠죠? 좀 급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에요. 그죠? 종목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도 갑자기 또 급하게 움직여줄 수 있고요.
우리는 이 라인 근처에서 뭐한다? 이만 원 정도를 돌파하는지를 볼 건데, 우선적으로는 여기에서 우리가 비중 조절을 한번 할 거예요. 얘가 지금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정도까지 오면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 라인에서 일단은 물량 이분의 일 정도는 정리하고 눌리는 구간이 저점을 높이는 구간이 연출될 때 여기서 또 들어갈 겁니다. 물론 여기서 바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물량만 가지고 가면은 됩니다. 어찌되었던 우리는, 어, 플러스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정리가 될 거니까 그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지난주에도 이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을 했고 이번 주도 오늘 수요일이죠. 근데 벌써 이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했어요. 다음 주도 저희가 이십오 퍼센트를 목표로 해서 진행을 할 거니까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고 저희 허브경제티비랑 같이 한번 더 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에 관해서 모든 것들을 저희가 딱 정해놨던, 만들어놨던 종목 맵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예요. 이것만 있으면은 이 종목이 움직이는데 이 종목과 같이 움직이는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? 이 종목은 디스플레이의 어떤 영역을 담당하는 종목들일까? 깔끔하게 구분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이 종목 움직일 때 에이치티에스 찾아보고 인포그룹 찾아보고 네이버 찾아보고 종목 토론방 찾아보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저희는 깔끔하게 표 하나를 딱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, 이 종목 이거네 이거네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빠르게 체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 매매하실 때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이천이십사 년은 디스플레이 업황에 대해서는 이 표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. 이것들은요, 여러분 무료 종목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다 제공해 드릴 거니까, 어, 챙겨 가시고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